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오늘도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사진 한 장을 준비했습니다. 주제는 제가 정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살피는 데 있어서, 특히 관상 공부하는 데 있어서 사람을 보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실물을 보고 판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실물을 보지 않고 이론만 가지고 공부하는 것은 많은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람의 얼굴은 각각이 다 다릅니다. 육십억의 인구가 있다면 똑같은 얼굴이 하나도 없죠. 쌍둥이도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을 제가 준비해서 강의를 하는 것입니다. 이 사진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진을 준비하지 않고 제가 강의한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진을 보고 이 사람이 격이 어떤지를 살펴보는 게 그게 관상학 공부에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이분의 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분의 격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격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은 사람 나름대로의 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 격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주잔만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고 이만한 그릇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에 내용물을 채우면서 살아가겠죠. 우리가 그래서 이런 말을 씁니다. 그릇이, 저 사람은 그릇이 못 된다. 그런 의미의 이 그릇입니다. 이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소주잔만한 격을 갖고 있는 사람은 요만큼 이 소주잔만한 그 양만큼 살아가는 것이고, 이보다 훨씬 큰 사람은 여기에 해당되는 격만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상이 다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한테 주어진 시간도 이십사 시간입니다. 상대방한테 주어진 것도 이십사 시간입니다. 공평하게 시간을 주어집니다. 이십사 시간. 물론 나름대로 열심히 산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어느 정도 먹고 나의 사회적 위치라든지 부라든지 세속적인 잣대로 따진다 그러면 전부 다 다 다르죠. 그것은 왜 그런가요? 노력만 갖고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반드시 노력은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노력만 갖고 결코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운도 있어야 되고 주변 환경이 맞아야 되고 그게 다 이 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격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분의 격이 어떤지 한번 결론은 여러분들이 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얼굴 사진 한번 보십시오. 어떤 느낌이 드는지 그 느낌을 잘 캐치하십시오. 제가 이것은 굉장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사람은 그 격, 그 기운을 살펴보라고요. 제가 참고로 요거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이분의 얼굴을 보게 되면 특징이 있죠. 먼저 특징을 한번 잡아내 보십시오. 여기가 코하고 입 사이, 이게 인중이죠. 인중은 홈입니다. 요 홈을 코하고 입 사이, 요 홈을 인중이라고 합니다. 인중, 사람의 중심이란 뜻이죠. 이 인중이 굉장히 깁니다. 우리가 인중에 대해서 공부도 한번 했죠. 인중이 길면 장수한다고 했습니다. 장수하신 분들을 쭉 살펴보면 인중이 깁니다. 그러면 인중에 대해서 한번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또 강의를 계속하겠습니다. 인중은 자연에 비유하면 물길, 즉 수로, 수로가 물길이죠. 수로다, 물길이다 그런 뜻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마는 하늘입니다. 턱은 땅이고요. 이 하늘의 기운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코가 산이라고 했죠? 산을 타고 쭉 내려옵니다. 입은 바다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물결이 타고 내려오려면 홈, 도랑이 있어야 되죠. 수로가 있어야 되죠. 그 수로입니다. 이것을 타고 내려와 가지고 입으로 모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얼굴 중에는 구멍이 다 있죠. 귀, 눈, 코, 입. 그 중에서 가장 큰 게 입이죠. 구멍으로 따진다면 입이 가장 큽니다. 그리고 참고로 입은 출납관이라고 합니다. 말이 나간다 그래서 출이고 음식이 들어온다. 출납관입니다.
그래서 인중은 뭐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냐면 수명하고 자손궁입니다. 인중이 길면 수명, 명이 길고, 그 다음에 자손궁이란 것은 자녀죠. 이 인중을 갖고 자녀와의 인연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대개 인중은 모양이 위가 좁고 아래가 넓죠. 이게 일반적인 인중의 모양입니다. 또 인중은 어찌해야 되냐면 인중이 맑고 깨끗하고 길고 깊고, 깊어야 된다는 것은 물이 흘러가려고 그러면 이게 얇게 되면 넘치는 거죠. 넘치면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좀 인중의 홈이 좀 깊어야 됩니다. 뚜렷하면 장수한다고 그랬습니다. 이 홈이니까는 홈이 뚜렷해야 되죠. 반대로 인중이 혼탁하고 짧거나 틀어지고 가로주름이나 세로주름이 있게 되면 일생 가난하고 고독하며 단명하지 않으면 자식이 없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좋지 못한 인중이죠. 그리고 또 삼국지 여러분 아시죠? 삼국지 제갈공명의 스승이 수경선생입니다. 수경선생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경선생은 인물감정하는데 탁월하셨던 분입니다. 이분이 말씀하시기를 인중의 색깔만 잘 관찰하면 그날그날의 운수와 그 해의 기룡을 능히 예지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색깔을 보라는 것이죠. 이 색깔은 다른 말로 살색입니다. 기색을 보라는 거죠. 이 인중의 이 부위의 색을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이 불편하면 얼굴에 나타나죠. 그런 식으로 이 부위별로 기색을 살펴보면 이 사람의 운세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중은 나이대가 몇, 몇 살이냐면 오십일 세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인중이 기니까 장수하겠네. 그런데 이분은 인중이 너무 깁니다. 얼굴은 조화 균형이 맞아야지 그게 굉장히 좋은 관상입니다. 전체적인 비율이 맞고 이마의 이 넓이, 눈썹에서 코까지의 넓이, 코에서 턱까지 이 넓이가 균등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목구비가 조화 균형이 맞아야지 그게 좋은 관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봤을 때 어디가 틀어지거나 왠지 조화 균형이 맞지 않으면 일단 상 자체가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분은 인중이 너무 길기 때문에 이렇게 만약에 인중이 길게 되면 여성 같은 경우는 이혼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드시는 아니어도 확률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혼한다고 보셔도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분의 상을 한번 보십시오. 눈에 띄는 부위가 있습니다. 이마죠? 이마의 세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넓죠, 이마가. 이마가 여성이 이마가 너무 넓어도 좋지 못합니다. 여성의 이마는 남편을 살펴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귀에 요 곽 있는 데 있죠? 여기에 튀어나왔습니다. 판단은 여러분께서 하십시오. 이 사람의 격이 어떤지, 여러분은 격을 점수로 매긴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는지 그 판단은 여러분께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상 사는지 중류층 하류층에 사는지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같다 요약해서 이해를 하셨다 그러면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상이란 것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 상을 보고 이 사람이 살아온 과거라든지 현재 처한 상황이라든지 앞으로 이 사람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물론 쉬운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잘 살펴보게 되면 물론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관상에 대해서 능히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얼굴 한번 보십시오. 상 자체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여러분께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